이게 지금 콜라비가 다 절여져서 버무리예요. 이거 양념 저번에 또 있던 거 조금 넣고, 이거는 달면 안 돼서 콜라비 자체가 너무 달아요. 그래서 그냥 마늘 좀 더 넣고, 간이 보고 간이 싱거우면 소금만 더 넣으려고요. 익으면 그냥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콜라비 한 개 반이에요. 엄청 양도 많죠. 간만 맞으면 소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핑크솔트, 히말라야 핑크솔트인데 이걸로 절여거든요. 근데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도 역시 큰 굵은 소금보다는 양이 작으니까 이게 안 짜네요. 이게 콜라비가 워낙 단맛이 강해가지고 소금을 아무리 넣어도 단맛은 사라지지 않고 맛있네요. 고춧가루만 좀 더 넣을까? 잘잘하게 썰었죠. 이렇게 밥 비벼 먹을 수 있게. 국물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많이 나올 것 같지 않아요. 이 성분표를 보니까 그래도 90% 이상이 이것도 수분이라고 나왔는데 먹어보면은 90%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여기서 물이 나와서 흥건하게 됐으면 좋겠어요. 국물도 먹을 수 있게. 그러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여기는 깨를 넣지 않고 그냥 해야 되겠어요. 이게 익기만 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맛있으면은 앞으로는 이 콜라비 깍두기를 자주 해 먹어야 되겠고, 맛이 별로면은 그냥 무를 해 먹어야 되겠어요. 아무래도 가장 많이 먹는 채소가 검증된 채소잖아요. 이게 가장 사람들 몸에 이상이 없고 괜찮은 거라서 가장 흔한 채소가 가장 좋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그냥 꼭 굳이 콜라비 안 먹어도 무를 해 먹어도 괜찮죠. 무가 좋아요. 무. 자, 같이 좀 먹겠죠.
요새는 김장을 안 하는 사람도 많잖아요. 그냥 배추 한 포기씩 겉절이 해서 먹고 깍두기 해 먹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나이가 젊은 애들은 어쩌면 더 안 먹고, 우리는 젊을 때 참 김치를 많이 먹었는데 요즘 애들은 김치 참 조금밖에 안 먹어요. 없으면은 물론 당연히 서운한데 많이 안 먹더라고요. 우리도 이제 나이 든 사람들도 나이 들어서 많이 안 먹고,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조금씩 해 먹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굳이 냉장고에 1년치를 넣어놓고 뭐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은 채소가 사시사철 나오잖아요. 옛날에는 가을에, 겨울에는 아예 채소가 없으니까 김장을 그렇게 해서 먹었지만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깍두기 다 됐습니다.